지구 비행기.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고속철도가 건설될 때 텔레비전 방송국에서는 우리나라보다 앞선 나라의 고속철도의 운행 모습을 가끔씩 방영하였습니다. 어느 나라 고속철도인지는 생각이 안 나지만 열차를 얼마나 잘 만들었던지 시속 300km로 달리는 열차 안에 놓아둔 물컵의 물이 하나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뛰어난 기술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라는 운행기관은 어떨까요? 지구는 이 순간도 시속 1660km로 자전을 하면서 우주 공간을 시속 10만 8천 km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바퀴는 차가 시속 60km로만 달려도 바퀴에 묻은 흙을 모조리 퉁겨내지만 지구는 시속 100km로 달리는 자동차 바퀴보다 무려 16배나 빨리 돌지만 우리들을 지구 밖으로 퉁겨내지 않고 돌고 있다는 느낌마저 전혀 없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참으로 대단한 지혜와 기술로 만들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지구 비행기는 마하 3의 속도로 나는 초음속 전투기보다 무려 30배나 빠른 속도로 우주 공간을 날고 있지만 그 정해진 궤도를 이탈하지 않고 365.24일 만에 정확히 태양을 한 바퀴 돌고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물론 승객들이 달리고 있는지도 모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즉 지구라는 운행기관은 고속철도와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지혜와 기술로 설계된 운행기관이라는 말입니다. 설마 이렇게 정확하고 고도의 기술로 설계되고 운행되고 있는 지구 비행기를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졌겠지 라고 말씀하시려는 것은 아니겠지요. 꼭 우연히 그렇게 되었다라고 주장하고 싶으시면 당신이 말씀하시는 그 우연을 누가 일으키고 계신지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우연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서 20절 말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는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